이민을 결정하는 이유 중 하나는 자녀의 영어 교육이 빠질 수 없죠. 많은 구독자분들이 아이 영어는 많이 늘었냐 물어보셨습니다. 저희 대답은 저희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영어를 접하기에 적어도 아이가 preschool 정도는 돼야 효과가 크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채영이가 저희를 따라 캐나다에 갔을 때는 고작 3살이었고 가자마자 한 달도 지나지 않아 daycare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유학에 있는 아이들은 아무리 환경이 영어권 국가라 해도 기본적인 언어만 사용하므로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저희가 있었던 캐나다의 3년은 코로나와 함께 했었기에 저희가 역이민으로 한국에 들어오기 고작 3달 전부터 실질적으로 채영이가 학교에 다닐 수 있었어요. 사실 그 3개월의 효과는 엄청났었습니다. 아마도 이때가 막 언어 습득 능력이 폭발하는 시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학교를 다녀올 때마다 영어가 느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래도 캐나다에서 대면 수업이 아니라도 온라인 수업을 오랫동안 했던 것도 발음이나 영어에 대한 거부감 그리고 자신감 등을 많이 심어준 것 같아요. 한국에 와서도 바로 영어 유치원을 약 한 6개월 정도 다녔고요. 다행히 캐나다에서 배운 것과 한국에서 배운 것 두 가지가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저희가 또 이사를 하면서 마땅한 영어 유치원을 찾지는 못해 다른 방법으로 채영이의 영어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NOVAKID. Welcome Child with Toys.
My name's Teacher Jennifer. What's your name?
My name is Chaeyoung.
Taeyang, nice to meet you. How old are you?
7 years old.
노바키즈라는 온라인 수업이고요. 4살부터 12살 아이까지 가능합니다. 저희처럼 처음에 체험 수업을 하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처음 하는 수업치고 채영이가 흥미를 참 많이 가졌어요. 일단 캐나다에서 하던 온라인 수업과 느낌이 비슷했고 1대1로 하는 수업이라 더 집중할 수 있고 선생님의 피드백 그리고 수업 내내 아이가 흥미를 잃지 않게 잘 끌고 가는 모습을 보았고요. 채영이도 집중하며 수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Let's look. Are you happy?
Yes, I am.
Good. Are you happy?
No, I'm not.
So you can circle plays. He plays. Good. Good job. Good. Circle that one. Don't football. Good job. All right. Who is she?
She is my mom. They are my brothers.
Good job. Let's look. What food do you see? What's this?
Cake.
Yes. What's this?
Orange and pizza.
Do you like pizza?
No.
No. <laughs> Do you like oranges?
Yes.
And what is this?
This is a dog.
자유롭게 시간에 얽매이지 않고 스케줄을 잡아 진행하고요. 선생님은 전세계 다양한 곳에 계시기 때문에 아이와 잘 맞는 선생님과 선택 후 진행도 가능해요.
I will be your teacher.
I have been teaching.
Karen and I'm from South Africa.
My name is Teacher Emily.
처음에는 저희도 광고로 노바키즈를 접했고 소정의 협찬 비용을 받으며 체험 수업을 하게 되었지만 광고를 떠나 채영이가 진심으로 흥미있어 했고 수업 시스템이 채영이에게 정말 도움이 되겠구나 생각하여 그래서 이제는 내돈내산으로 3개월 수강 신청을 했습니다. 선생님들의 피드백 그리고 녹화된 수업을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고 학부모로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아주 잘했어, 채영이. 오, 혼자 엄마 없어도 잘하는데.
응.
잘했어.
하고 있었어.
체중 조절을 하려고 샀는데 이거 이렇게 큰 걸 사면 어떡하니 이게. 이게 생활비 관리를 하려고 하니까 보통 마트를 가거나 아니면은 캐나다에 있을 때 코스트코를 가거나 그러면은 행망이었거든요, 진짜. 생활비 관리를 하는데. 그래가지고 아예 마트를 근처도 안 가요. 잘 어플 같은 걸로 필요한 거 있을 때마다 그냥 히어사고 어플로 그냥 주문하거든요. 어차피 사는 게 맨날 떨어지는 거 비슷비슷해요. 그냥 쓰는 거 비슷비슷하고 그러니까 똑같은 것만 계속 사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생활비 절약이 되는 건데 다이어트를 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스페셜 K를 주문해달라고. <laughs> 아니 나는 이렇게 그냥 박스 조그마한 거 드는 거를 해달라는 거지.
그거보다 이게 훨씬 쌌어.
이게 체중 조절용 스페셜 K.
그러니까 이게 얼마인 거 같냐고.
이게 얼만데?
10,000원.
이게 10,000원이라고?
응.
이게 10,000원이라고?
응. 있잖아.
잘 샀네. 이제 한국에서 이걸 먹었잖아요. 한국에서 캐나다 도착하자마자 이걸 샀었어. 아예 그 캐나다에서 나오는 스페셜 K랑 한국에서 나오는 스페셜 K랑 완전 달라요. 캐나다에 있는 스페셜 K는 똑같이 오리지널을 사도 곡물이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약간 그 뭔가 이 한국 거는 약간 바싹 구워진 느낌? 이게? 뭐 곡물보다는 약간 뭔가 그냥 약간 이렇게 허여스름. 우유를 매일 먹는 건 아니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는 우유를 이렇게 팩으로, 이거 뭐라 그러지?
멸균.
<laughs> 멸균.
말도 안 되고.
우리나라 말도 안 되고 지금 영어도 안 되고
영개국어야.
지금 이게 맛있어서 많이 먹게 돼.
그래, 조금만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 3번 먹으니까 다이어트가 안 되지. 더 현대에 잠깐 왔습니다. 식당가를 가지 않고 예약을 미리 해놓는 거죠. 중간중간 키오스크가 있는데 거기서 예약을 걸 수 있어요.
먹으려고 그랬잖아.
가장 상스러운 손가락으로 선택을 해줍니다.
치킨은 많은데.
36. 4대 문파 중국 요리 장인의 집을 예약했습니다. 예약 걸어놓은 가게로 가는 도중에 갑툭튀한 미슐랭 맛집. 미슐랭이냐 4대 문파냐. 예약은 한 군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변경을 하려면 기존 거를 취소해야 됩니다. 망설이다가 이거를 따로 빼달라 그랬어. 매콤한 명장짜장면, 그지? 짬뽕. 탕수육 뭐가 달라?
맛있는데?
맛있어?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 짬뽕이 이 면도 괜찮고 짜거나 하지 않고 딱 깔끔하게 매운맛? 어쨌든 한번 드셔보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야, 탕수육. 찍먹. 요렇게 고추를 하나 올려가지고 먹어봐. 이게 되게 약간 매콤. 두 개 올려서 먹어도 두 개 정도.
저번처럼 낚으려고?
아니, 별로 안 맵다니까?
맵구만.
사실 원래는 푸드코트에서 먹으려고 했던 건데 더 현대가 다 좋은데 밥 먹을 때 자리 잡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처럼 식당가 쪽으로 미리 예약 걸어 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이스크림도 있는데? 다 녹차야? 아, 마차. 아, 그러네. 다 녹차인가 보다. 이게 뭐 아이스크림이라고? 이게 아이스크림이라고? 근데? One by we cook. 위에 여기서 저 위에서 어디선가 노래가 흘러나오는 것 같은데 못 찾겠다. 아, 이게 식물 냄새가 엄청 많이 나네. 쇼핑은 안 했으니 공연 관람 비용은 주차비로 대신하겠다. 밥을 안 가져나왔으면 그냥 이렇게 사 먹어도 되는구나, 그지? 이유식을 파는 코너인 것 같다. 아쉽게도 채원이는 이제 이유식 먹을 나이가 지났다. 채원이도 이렇게 밖에서 급할 때 이유식을 사 먹였다면 조금 더 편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면서 이유식 먹을 수 있는 아이를 하나 더. 비싸진 않네. 조수석에 있는 내가 졸면 남편도 졸려할 것이다. 창가를 바라본다. 눈을 감는다. 배려심 많은 와이프다. 다 왔는데?
엄마 자고 있어?
아니, 안 자.
뭘 앉아 앉아는. 육아하느라 고생이 많다 희여사. 희여사가 무슨 소스예요 지금? 이거 마요네즈랑 땅콩 소스 만든 거야?
아니?
땅콩잼?
식소스 저거.
몬 파인애플?
그냥 소스에서 넣어서 먹고 있어, 지금.
이거 월남쌈 소스, 그리고 이거 sweet chili 소스. 이 브랜드에 희여사가 꽂혀가지고. 그리고 땅콩잼은 이거 미국 거 리고?
네.
리고 브랜드 땅콩잼. 샘플, 아 캐나다 거네? 아 캐나다 거였어, 미국 게 아니라. 근데 왜 이거는 미국으로 해놓고 이거는 Product of Canada. 잠깐만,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 있어. 뭐지? 도대체? 아니 어디 건지 원산지는 캐나다야 어쨌든. 희여사가 이 월남쌈을 진짜 좋아해. 오늘은 또 월남쌈을 먹는데 이거를 또 <laughs> 이거 대용량이 아니야?
빨리 나 한 장만. 아니?
이게 보통이야?
그렇게 돼요.
점점 커지는 것 같아서. 그리고 <laughs> 지난 거 본 거보다.
아, 또 다 먹어.
그래, 먹어 먹어. 맛있으니까. 오늘 고기는 폐삼겹살하고 불고기 두 가지. 폐삼겹살 되게 맛있게 잘 구웠네. 근데
본인 또 바짝 구우라 할 거잖아.
바싹 불고기처럼 같이 싸가지고 돌돌 말아버릴까 보다. 근데 이것도 맛있는데?
응.
응. 솔직히 월남쌈이 밖에 나가서 이렇게 해먹으면 비싸잖아요. 집에서 먹으면 훨씬 싸니까. 이게 얼마야 지금 그러면은? 야채, 각종 야채 같이 섞어서 고기값이 이게 근데 대략 10,000원이 아니라 구체적인 예시를 들었어야 되는데.
고깃값만 얼마 갔어? 아니, 근데 어쨌든 해먹으면 여러 번 먹고 이게 그게 있어. 옛날에는 아예 그렇게 해가지고 재료를 다 못 쓰고 버리느니 그냥 나가서 고가격에 싹 사 먹고 싹 들어오는 게 나아. 이제 그게 있었어. 근데 지금 외식 가격이 너무 오르니까 그게 안 되는 거야. 너무 많이 올라서. <laughs>
그것만 나중에 다 모아놓을 거야. <laughs> 너 한 10분 동안 뻥 뻥 뻥 뻥 삥 뻥 뻥 뻥 <laughs> 뻥 뻥 <laughs> 삥.
나도 모아놓을 거야. 너 똥 싸는 것만 모아놓을 거야. 5시간짜리 영상도 나올걸?
근데 왜 우리가 캐나다에서 복숭아를 그렇게 안 먹었었지? 근데?
이 맛이 아니야.
그 복숭아가 종이 달랐지. 그 조그마한 복숭아를 먹었던 걸 기억하는 착한 복숭아 약간. 그리고
아니, 그 납작복숭아는 유럽에서 많이 먹는 거고 요새 원래도 저거 뭐야 황도복숭아 같은 게 나는 먹고 싶었는데
복숭아가 완전 철이어서 복숭아가 완전 맛있어요 지금.
이 맛이 아니라고.
그때 내가 채원이 가졌을 때 이걸 얼마나 먹고 싶어 했어.
옛날에 캐나다 있을 때 채원이 낳기 전에 복숭아가 엄청 먹고 싶었다고 해가지고 그걸 사왔었어. 그 납작이 복숭아. 납작이 복숭아를 사와서 먹었었어 그때.
뭐 사왔다고? 나는 복숭아 먹은 기억이 없는데.
있었어 그때. 납작이 복숭아를 샀어. 그래서 그 맛이 기억나 나는. 그게 했는데 또 안 했다고 하면은 또 서운하지.
나는 기억이 없어.
또 담아두고 막 그러지 말고.
채영이 때도 못 먹었어. 먹고 싶어.
그러니까 이 정도 크기면은 되게 큰 건데 잘 샀네. 아보카도 지금 한국 와서 처음 사봤어요. 페루산 2개에 3,000원. 2개에 3,000원. 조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병원에 오픈런. 오픈런 했어요. 오픈런. 번이야 지금 몇 번?
그러면 이해가 되지. 얘가 지금 고맙다고 있지.
깡패 같아 진짜. 마스크도 저렇게 불량하게 써가지고.
지금 세 명 이러고 있는데 독고다이야, 독고다이. 다래끼가 났어, 다래끼가. 아유. 야, 쌍꺼풀이 너무 진한데?
누가 찍었지?
그러니까 친구들이 보다.
물고기.
너무
자동차. 자동차 저봐. 태연이, 여기에는 소주보다 더 비싸고 좋은 양주가 있다.
차지 말아주세요. 꾹, 꾹, 꾹 기다렸다가 영화 본 후 해보세요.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3H 지압 침대.
놀러 갑니다. 4년 전에 이민을 떠나기 전 마지막 여름, 양가 부모님들을 모시고 가평으로 마지막 여행을 다녀왔었다. 저희가 떠난다고 해서 외로워하거나 싫은 내색하지 않으셨던 양가 부모님들, 한국으로 돌아온 기념으로 4년 만에 양가 부모님들을 모시고 좋은 시간을 가져보려 한다.
먹어본 거야?
옷땅의 반응이야.
옷당 하나씩 옷당.
아니 그냥 내려놓아도 돼.
아, 그러니까
냄새가 이상한데?
아, 먹어봐.
그거 아빠가 어렸을 때 먹던 엄청 좋아하는 과자야.
채원이도 하나 줘봐.
아빠 어렸을 때 먹던 과자. 채영이랑 채원이 한번 먹어보라고. 안에 땅콩 들어있어. 엄청 고소해. 오징어 맛 땅콩이야. <laughs> 야, 세대가 변하면 입맛도 변하는 거냐? 하긴 요새 맛있는 게 너무 많지.
이상해. 내 스타일이 아니야.
뭐가
채원이 표정 봐.
너가 먹어.
막 이러잖아.
나 언니 스타일이 아니야.
봐봐, 채영이는 아직 늙은이 스타일이 아니야.
야, 늙은이 스타일 어이가 없다 진짜.
왜?
나는 입맛은 늙지 않았어. 입맛이 초딩이야 나는.
그거 알아? 초딩이라서 초딩일 것도 있는데 갑자기 애늙은이 스타일로 먹는 것도 있어, 한두 개. 누룽지를 막 퍼먹는다든가.
얘도 뱉은다.
이거 줘봐.
맛집인가 보네, 그지?
지금 점심시간 안 됐는데도.
그니까 점심시간이 아닌데도 지금 사람이 이렇게 차들이 많아. 깜짝 놀랐다고. 팔 여기다 이렇게 대고 있는데, 와, 너무 깜짝 놀랐네 진짜.
자기가 한 거 고스란히 애가 보고 배웠지 뭐.
아, 낙산 이거.
이야.
딱 날씨도 지금 비가 그쳐가지고.
오, 씨. 조심해. 아버님도 뒤에 있다.
수영 목.
이 숲속으로 배달을 한다니 진정 배달의 민족이다.
현등사 있고. <laughs> 진짜 여기저기 다 있어.
다 있어. 치킨은 어디서? 3세대가 만족할 만한 곳을 찾다 보니 정말 힘들게 찾았다. 아이들을 위한 수영장, 부모님들을 위한 계곡, 성수기 시즌에 방이 없어 좀 힘들긴 했지만 모든 것을 충족하고 힘들게 찾아낸 로즈웨이 펜션. 비가 와가지고 물이 엄청.
그러니까
뭐 맵다며. 매워. 이거 아까 맵더라.
아빠가 요걸 하나 잡섰었나 봐.
그거 뭔데 저한테 그랬어.
아닌데 아빠가 닭다리 하나 먹는데.
근데 왜 뼈를 이렇게 보여?
응. 매워.
약간 야매인데, 야매. 감자를 쓰지 않고 감자전 믹스를 사서 감자전을 부치는 걸 보고 계십니다. 그럴듯한데? 근데 그냥 진짜 아, 먹고 싶은데 아 감자가 없어 이럴 때 그냥 먹을 만한 거? 그냥? 자, 이제 계곡을 내려가겠습니다. 우와, 추워? 물이 엄청 차가워? 차가워? 전날 비가 많이 내려 물살이 조금 세긴 해서 계곡엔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냥 물소리만 들어도 더위가 가시는 느낌이다. 진짜 시원하네. 물이 진짜 맑아. 역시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에
오.
장수하늘소지. 와, 진짜 크다. 천연기념물도 산다. 장수하늘소. 맨날 어렸을 때 못 모르고 막 잡고 놀았었는데. 오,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멋지지 채영?
무서워, 무서워.
저게 안녕. 우와.
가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부모님들한테 드릴 고기는 노릇노릇하게 정성스레 태웠다. 잘하려고 하지 말고 중간만 하자. 우리나라도 다시 보고 자세히 들여다보고 하니 이렇게 좋은 곳이 많다. 해지기 전 능선의 분위기가 기똥차다. 작년 여름까지만 해도 부모님들과 떨어져 4명에서만 여름을 났었는데 이렇게 온 가족이 모여있는 걸 보니 감회가 남달랐다.
반짝.
박수!
채원, 아빠 잘 잤다? 아빠 잘 잤어 해줘야지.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빠 잘 잤어 해줘.
나도?
응, 아빠 잘 잤어. 한 번 더.
나도?
응, 아빠 잘 잤어 해줘봐.
사실 잘 못 잤다. 6시에 기상해서 이러고 있는 애들.
남의 드럼이 좋아 보여 또.
미워, 항상 미워요.
제가 이것은
오, 대박 도구로 가져왔어. 대박 도구를 빌려왔어. 어디서. 아,
난 여기에 여기 넣고.
언니게 좋아 보이지?
언니게 좋아. <laughs> 언니게 좋아 보여야지. 빼들어간다. 또 싸운다.
이현.
이현?
이현 이러고 하잖아.
진짜.
부모님 모시고 왔다고 하니 펜션 사장님께서 정말 많이 챙겨주셨다. 사장님 건강이 많이 좋지 않을 때 이곳으로 와서 건강이 완쾌되셨다고 했다. 비록 하루 머물렀지만 어떤 느낌인지 충분히 느낄 만큼 힐링했다. 기회가 된다면 꼭 또 들르고 싶은 곳이다. 로즈웨이 펜션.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잘 놀다가요.
중가?
방전. 하얀색 꽃.
아빠 뭐 먹어?
나는
애기 거 먼저 좀 가져갈게요. 이거 할머니 주자. 아니, 열심히 좀 젓가락질 하고 있어요.
아빠 도와줘? 응? 옳지. 릴리도 초콜릿? 릴리 초콜릿 먹어봐. 자, 초콜릿 국수.
초콜릿 국수로 둔갑한 팥칼국수.
응. 초콜릿 국수. 어때?
뭐 줘?
맛있어?
이게 왜 줘? 포크? 됐어. 입에 넣어. 입에 넣어.
족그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